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테란은 저그 할 때는 이제 hatchery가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을 뽑을 수 있는 기지랑 이제 공유를 하니까, 그래서 이제 hatchery 3개로 4개 했을 때 이제 효과가 있었는데, 테란은 초반에 그 센터를 command center 4개를 지으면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. 일단 3개만 지을까? 3개만 지어볼까 한번? 그렇게 제가 이제 스타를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. 저는 약간 그냥 그 세계관 이런 게 재밌어서 스타1 때도 그랬어요. 저는 이제 스타1을 되게 컨트롤 잘하고 막 그렇다기보다는 컴퓨터랑 하는 걸 많이 했고, 유즈맵 많이 했고,
일꾼 좀 더 붙여야지.
컴퓨터랑 하는 걸 많이 했어, 유즈맵보다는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지.
나오자마자 바로 command center 지으러 갈게요. 아니 이거 인구수 다 채우면은 여기 16이 맥시멈인데 16 다 채우고 갈게요. 적어도 그 멀티까지 포함해서 두 개 기지, 두 개의 진영에서 이제 풀 인구수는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미네랄 캐는 인구수. 그래야 이제 자원이 빨리 습득이 돼서 그나마 여기 다 채운 다음에 여기 다 채울게요. 여기. 이쪽에 하나 멀티 더 다 채우고, 그 다음에 이제 건물 기지, 아니, 공격 기지, barrack이라든지 그런 거 줘도 될 것 같아. 그때부터. 초반에 과연 올까요? 왜냐면 얘네가 초반 러쉬를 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불안하네. 저 인구, 아, 잠깐만. 아, 나 망했다. 서플라이 안 줘가지고 지금 인구수 막혔다. 망했는데? 좀 늦었는데? 타이밍? 3개만 짓자. 4개는 못 짓 것 같아요, 타이밍상. 그냥 엔지니어, 이거 맞아. 이걸 먼저 줘야 돼. 가스를 개발해야 되니까. 잠깐만. 이거 먼저 짓자. 그리고 가스 기지는 많이 필요 없을 것 같고, 이제 진영 3군데에서만, 그러니까 총 6개만 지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개발하고, 이제 슬슬 barrack을 짓는 거죠. 여기도.
아, 이게 조금 불편하다. 저그 하다가 이거 하니까 서플라이, 잠깐만, 뭐야. 아, 너무 빠른데? 생각을 좀, 이제 좀 체제를 바꿔야 되나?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또 두 명이랑 하니까 이게 좀 다르네요. 초반 러시가 일반 초반 러시가 아니야. 병력들이 두 컬러가 오니까 힘든데? 일단 센터 두 개로 가보자. 센터 두 개. 좀 느낌 좋지 않나요? 난 지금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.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. 그다음에 이거를 업그레이드도 나중에 하자. 업그레이드도 나중에 해야 돼요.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. 벙커 하나 질까 이제 슬슬? 야, 아, 너무하네? 아니, 왜 1대 이게 원래 안 되나? 될 것 같은데. 근데 그게 있어요. 하면서 느끼는 거는, 아, 이거 조금만 방법을 바꾸고 조금씩만 바꿔서 맞춰가면은 할 수 있겠다. 이런 느낌이 있어. 엄청나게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어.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
아, 이번 어떻게 해볼까?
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그냥 애드온을 달지 말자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Barrack에다가 애드온을 달지 말고 바로 마린부터 뽑을게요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그냥
광물이 부족해.
애드온 다는 시간에 와버리니까. 아니면 차라리 어차피 내 주력은 보병으로 안 갈 거거든요. 메카닉으로 할 거니까 그냥 그 애드온을 두 개 동시에, 두 마리 동시에 뽑는 애드온이 있어요. 그거 먼저 갈까봐. 아, 애드온을 달아야 되나? 이거 지금 한 번 더 해볼게. 한 번만 이거 더. 아, 나 가스가 없어. 어떡하냐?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벙커 지을 수 있네. 왜 아까 못 지었지? 여기다 지으면 센터 지을 수 있나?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. 업그레이드 완료.
하나만 더 짓자.
좋았어.
아, 안 돼. 아, 진짜 너무 빨라.
그래서 좀 지켜주라. 너네가 좀 버텨줘.
광물이 더 필요해.
버텨줘야 돼. 여기서 내가 기회를 엿보고 제발 버텨줘.
광물이 더
그렇지. 여기 완성됐어. 완성됐어. 완성됐어요 지금. 그동안에 난 위에서 지으면 되니까. 응? 야, 나 여기 뭐야? 나 여기 왜 일꾼이 없었네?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아, 나 일꾼, 잠깐만, 나 없었어요, 일꾼이? 뭐하고 있던 거야, 어때? 이러니까 자원이 없지. 아, 어디서 실수를 한 거야? 어디서 넋을 놓고 있던 거야, 도대체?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어, 뭐야? 살았다. 얘 또 갔어. 나야 thank you지. 한 번 기회를 준다 이거지. 너 이제 나한테 기회 준 것을 후회하게 해줄게.
추가 보급고가 필요해.
추가 먹을 거야?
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.
아, 왜 서플라이가 부족해? 어, 온다. 잠깐만. 아, 잠깐. 아니, 얘 뭐야, 얘네. 자리를 바꿔. 얘네 뇌를 쓰네?
보급고가 모자라.
아니, 이 자식도 장난 아니야. 머리를 쓰는데. 나 끝났다. 어떡하냐? 부수고 있다. 지금 여기는 돌멩이 부수고 있어요. 큰일 났다. 입구는 막아놨더니 여기로 와. 아니, 이 자식들 봐라. 아니, 잠깐. 아니, 아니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저기 앞에 입구가 하나가 있으니까 하나 있는 쪽에 가가지고 자리를 잡는 거예요. 그냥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될 것 같은데? 너무 아쉬워, 지금. 나 여기 지을 수 있나, 애드온? 너무 좁게 만들었나? 여기다가 바로 오는 거예요. 이거 실패하면은 못 막아. 이거 실패하면은 여기다 벙커를 짓는 거죠. 일단 여기다가 터렛 하나 박자.
업그레이드 끝.
지금 나오자마자 두 개로 이거 간다. 이거 만약 실패하면은 이때 이거 지으면 안 된다는 소리야. 이 타이밍에. 아, 이제 마린만 도착하면 된다. 마린만 도착하면 돼요. 아니, 이거, 아이, 잘못했다. 잘못했어, 잘못.
건물 완성.
빨리, 빨리.
건물이 완성됐어.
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나 지금 긴장돼. 이것만 성공하면 버틸 수 있는데, 초반. 여기 다 뚫리면 끝이야, 지금 입구 저기. 이때 이걸 짓자. 이때 이걸로 짓고.
있잖아.
어?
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
설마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나 SCV 어디 갔어? 제발. 할 수 있는데.
사령부 업그레이드.
뭐 지어야 돼요? 잠깐, 뭐 만들어야 돼? 사이클론 얘가 좋더라고요. 연사력이 좋아서. 그래, 좀만 버텨줘. 그렇지. 그렇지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 그렇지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. 이거 이겼다. 이겼어. 이거 지면 난 사람이 아니야. 어? 잠깐. 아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아, 저. 진짜 말도 안 돼. 어? 진짜 말도 안 돼. 아, 지금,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번에도 센터부터 짓고, 짓는 게 나은 것 같아. 센터부터 짓는 게, 멀티를 먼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서플라이, 다른 거 짓는 것보다. 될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너무 느낌 괜찮지 않아요? 느낌 괜찮다고만 몇 번을 한 건지 모르겠어.
건물이 완성됐어. 오래도 걸렸네.
야! 아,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좀만. 진짜 시간 좀만 주라, 진짜. 그래, 지금 갔거든요? 후퇴했거든요? 이건 나에게 기회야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이거 버티자. 아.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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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건물이 더 필요해. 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모자라.
아니, 저 벙커 하나 어디가, 와, 씨. 벙커 하나 놀고 있었어.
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아니야, 저 앞마당에 쟤네들이 시간을 벌어줄 때 여기로 돈을 모아가지고. 아, 항복인데? 항복이야. <clears throat> 아, 나 진짜 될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 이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 Barrack을 두 개만 짓고, 애드온을 바로 달겠습니다. 그냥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그리고 엔지니어 나중에 지을까?
광물이 더 필요해.
이 타이밍에 오면 진짜 말이 안 돼. 여기다 진짜, 여기. 왜냐면 너무 여기 앞에 있으니까 상대방들이 언덕에서 때리니까 언덕 데미지 플러스 추가되는 게 있을 거예요. 나한테 너무 불리해. 내가 페널티를 얻고선 시작하는 꼴이 돼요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
쥐어짜네. 부족하면 쥐어짜네.
더 필요해. 바위를
너도 여기 있어. 여기서 치료를 한다. 치료한다. 두 명씩 치료한다. 두 명씩 달라붙는 거예요. 좋아요. 왠지 느낌 지금 굉장히 좋아. 느낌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무서워 지금. 여기다 지어야 될 것 같아. 나 지금 느낌 굉장히 좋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나 지금 굉장히 지금 설레이는 순간이거든요. 나 지금 성공하는 건가? 아니, 아니야. 말 조심해야 돼. 말 조심해야 돼. 정신 차려. 어? 저, SC 어디 갔냐? 이거 막아야 돼. 막아야 되는 부분이야. 어? 진짜 말도 안 돼. 나 진짜 억울할 것 같아. 레이너 뽑아. 아, 나 영웅을 안 뽑았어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영웅 크래프트인데 영웅을 안 뽑았네. 아, 돈이 없네. 잠깐만. 아, 토르 나왔는데? 이거 안 되는데? 너가 좀만 버텨주라. 좀만 버텨줘. 수리로 버틴다, 수리로. 요새화 갑니다. 레이너 나왔어. 레이너 나왔어. 오늘 레이너 나왔다. 아, 근데 저기 토르가 너무 센데? 레이너 어디 갔어?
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 있잖아.
와, 얘 좋네. 얘가 메딕 영웅인데 기계도 치료를 다 해주는데요? 얘가 너무 좋은데? 아, 나 왜 영웅 활용을 안 했지? 차라리 병력 뽑을 돈으로 영웅을 뽑을 걸 그랬어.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진짜로 마지막.